현 시점 이탈리아 세리아 A 최고 수비수 공식 타이틀은 김민재 선수가 갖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매체 투토 메르카토는 지난 이십일일 리그 열다섯 경기 이상 출전한 선수들의 평균 평점으로 이 순위를 매겼는데요. 그 결과 세리에 A에서 한 경기를 제외한 스물두 경기에 선발 출전하며 평균 육 점 사삼 점을 얻은 김민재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김민재는 이탈리아의 삼 대 일간지에서 매긴 평점 기준으로도 모두 선두를 달리고 있는데요. 흥미로운 사실은 일 위 김민재를 제외하고는 다른 선수들의 순위는 뒤죽박죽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김민재의 존재감이 독보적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는 그의 경기 기록을 통해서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오늘은 최근 김민재의 공식전 경기 기록 분석을 통해 평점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그 전에 저희 일상일보 구독 설정 부탁드려요. 먼저 지난 이십이일 독일에서 열린 프랑크푸르트와의 챔피언스리그 원정 십육 강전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날 경기는 나폴리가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인 끝에 프랑크푸르트를 이 대 영으로 제압하며 팔 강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는데요. 이날 나폴리는 김민재를 거점으로 팀의 후방 빌드업을 진행했습니다. 이 때문에 김민재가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백이십삼 회의 패스를 기록했는데요. 그렇다고 이 모든 패스가 단순히 주변 동료와의 짧은 연계에만 국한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공격이 거세게 압박해 들어오면 특유의 정확한 롱 패스로 방향을 전환해 상대를 벙찌게 했죠. 특히 프랑크푸르트의 콜로무아니가 퇴장당한 후 김민재는 후반전에 더욱 폭넓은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 특유의 폭풍 드리블은 두 번 시도에 모두 성공을 거뒀고 경기장에 삼 등분했을 때 상대 진영을 의미하는 파이널 서드 진입 횟수는 무려 아홉 번이었습니다. 팀의 최후방을 책임지는 중앙 수비수의 기록지가 맞나 싶은데요. 그렇다고 김민재가 본업을 등한시한 것도 아닙니다. 수비에서도 김민재는 걷어내기 십일 회로 팀 내 유일하게 두 자릿수 걷어내기를 기록했고 지상볼 경합은 구 회 중 칠 회, 공중볼 경합은 오 회 모두 승리하며 단연 철기둥의 아우라를 뽐냈습니다. 지난 시즌 유로파리그 우승팀 프랑크푸르트가 득점은커녕 유효 슈팅도 단 일 회에 그쳤던 데는 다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직전 경기인 세리에 A 사수올로와의 경기도 비슷한 양상이었습니다. 경기 기록을 보시면 김민재가 패스도 구십일 회로 제일 많이 성공했고 걷어내기 또한 구 회로 그야말로 압도적인 멀티 능력을 선보였는데요. 특히 사수올로전에서 전 세계의 이목을 끈 나폴리의 역사적인 장면은 팀이 얼마나 김민재를 신뢰하는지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경기 시작 전 킥오프를 앞두고 나폴리 선수 여덟 명이 하프라인에 일렬로 늘어선 것이죠.
심판의 휘슬이 불기만 하면 일제히 여덟 명이 스타트를 끊어 위협을 가하겠다는 일종의 기선제압이었습니다. 마치 뉴질랜드의 마오리족이 상대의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며 전투력을 과시하는 하카가 떠오르는 장면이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여덟 명이 앞선 라인에서 달릴 준비를 하고 있을 때 후방엔 단 두 명의 필드 플레이어가 혹시 모를 역습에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센터백 듀오인 김민재와 라흐마니였죠. 리그 최고의 센터백 조합인 김민재와 라흐마니를 믿기에 가능한 전술이었습니다. 특히 일당백 김민재에게는 이런 상황이 꽤나 익숙했을 텐데요. 시간을 거슬러 김민재가 로저 슈미트 감독이 이끌던 중국 베이징 고안에서 선수 생활을 할 때 이야기를 잠시 전해드리면요. 로저 슈미트 감독은 굉장히 공격적인 전술을 운영하는 것으로 유명했는데 과거 분데스리가 레버쿠젠 감독 시절에 손흥민을 센터백으로 기용하기도 하면서 포지션에 상관없이 모든 선수가 매서운 공격을 퍼붓길 희망했죠. 베이징에서도 슈미트 감독은 그 버릇 못 버리고 공격수의 수적 우위를 가져가기 위해 수비 포지션에 여러 공격수를 배치시켰습니다. 이때 팀의 화끈한 공격 전술로 사실상 최후방에서 원백 역할을 감당하며 이리 막고 저리 막아야 했던 김민재의 수비 실력은 강제로 일취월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시절에 비하면 사수올로전에서는 그나마 또 다른 센터백인 라흐마니와 최후방 저지선을 이루었으니 김민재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 수월해진 셈이었죠. 결국 이날 경기도 김민재는 무실점 승리를 팀에 안겨다 주었습니다. 이날 경기까지 나폴리는 강력한 화력과 탄탄한 수비를 통해 리그 내 최다 득점, 최소 실점팀이라는 엄청난 공수 밸런스를 보여주며 리그앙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이는 앞서 기록에서도 보셨듯이 김민재의 공격 전개 능력과 탄탄한 수비력이 밑바탕이 된 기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승점 육십이 점을 기록하고 있는 나폴리는 이미 인터 밀란을 승점 십오 점 차이로 여유있게 따돌린 상태라 사실상 리그 우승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렇다면 나폴리는 마라도나가 활약하던 시절인 천구백팔십구, 천구백구십 시즌 이후 삼십여 년 만에 첫 리그 우승의 감격을 누리게 됩니다. 이 시점이 김민재가 이적해온 첫해 시점과 맞물리는 것은 단지 우연의 일치일까요? 한편 이렇게 김민재의 괴물 같은 활약이 이어지면서 그의 시장가치 역시 폭등하고 있습니다. 넘사벽인 것처럼 보였던 손흥민의 아시아 일 위 몸값 자리도 그야말로 턱밑까지 추격했습니다. 이십 일 국제축구연맹 산하 국제스포츠연구센터에 따르면 김민재의 현재 시장가치는 최대 삼천오백만 유로로 손흥민과 격차를 오백만 유로까지 좁혔는데요. 씨아이이에스가 수시로 선수들의 시장가치를 업데이트할 때 주로 오백만 유로 단위로 조정한다는 점에서 손흥민과 김민재의 격차는 어느덧 마지막 단계에 접어든 셈입니다. 삼천오백만 유로는 씨아이이에스 기준으로 김민재 개인 최고액인데요. 특히 의미가 큰 건 최근 가파른 상승세가 두드러진다는 점입니다.
실제 지난달만 하더라도 이천오백만 유로였던 그의 시장 가치는 이달 초 삼천만 유로로 오르더니 열흘도 채 되지 않아 오백만 유로가 또 올랐습니다. 불과 한 달 새에 천만 유로가 껑충 뛴 것이죠. 이에 손흥민이 오랫동안 지켜왔던 아시아 시장 가치 일 위 자리도 조만간 김민재의 몫이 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손흥민의 씨아이이에스 기준 시장 가치도 한때 일억 유로를 넘어설 만큼 아시아에선 독보적이었고 전 세계에서도 한때 최상위권 수준이었는데요. 워낙 몸값이 높다 보니 꾸준히 하락 곡선을 그리면서도 아시아 일 위 자리만큼은 지켰었는데 이제 그 자리를 김민재에게 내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한국 선수가 오랫동안 지키고 있던 아시아 시장 가치 일 위 자리를 또 다른 한국 선수가 대물림할 수 있다는 건 무척 반가운 일인데요. 여기에 김민재의 몸값이 그야말로 천정부지로 솟고 있다는 점에서 손흥민에 이어 김민재도 시장가치 일억 유로의 벽을 넘어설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전문가들의 입장은 매우 낙관적인데요. 이적시장 전문가 치로 베네라토는 바이아웃이 없다면 김민재의 몸값은 일억 유로에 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본 바 있고, 나폴리 매거진은 김민재는 의심의 여지 없이 현재 전세계 십 위 안에 드는 수비수라고 극찬하며 이러한 의견에 힘을 실어주었죠. 이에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김민재의 몸값을 감당할 만한 빅클럽들이 더 늦기 전에 김민재를 영입할 것이란 이적설이 솔솔 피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나폴리가 우려했던 쿨리발리의 빈자리를 이적 첫 시즌부터 김민재가 차고 넘치게 메우는 데 성공하면서 쿨리발리가 이적한 첼시 정도급의 부자 클럽들이 진지한 관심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현재 소문이 무성한 클럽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파리 생제르맹 정도인데요. 이탈리아 무대를 평정한 김민재를 과연 어디에서 모셔갈지 유심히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일상일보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